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수학왕티비 한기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수열 파트에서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나는 등차수열, 그 중에서도 일반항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어, 등차 수열은요, 여기 말에서 우리가 낱말에서 나타나듯이 등, 이꼴의 뜻이에요. 같다는 뜻이죠. 차는 차이가 같다는 소리예요. 만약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등차수열의 어떤 정의를 얘기한다면 초항, 첫 번째 항에서 말이죠. 차례로 일정한 수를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초항에서, 어, 초항에서, 초항에서 차례로 말이죠. 차례죠. 순서를 지켜야 되니까 차례로 일정한 수를 더한 거다. 일정한 수, 요거를 우리가 플러스 더한 거다 말이죠. 그러니까 어, 뭐냐면 초등학교 때 우리는 뭡니까? 일, 삼, 네모, 뭐 칠, 또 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를 구하라, 뭐 이런 거 공부했지 않습니까? 그때 뭐 했어요, 여러분? 지나간 추억에 시간여행 가보면요. 일, 삼, 오예요. 요게 구 이랬잖아요. 그래서 진짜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바로 등차 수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컬자면 얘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요 수열을 뭐 에이엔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에이원 남바를 붙인 거지, N. 요 두 번째 항, 여기 세 번째 항, 이게 네 번째 항, 얘가 다섯 번째 항, 이런 얘기가 되잖아요. 그죠? 여기에 이 초항에 차례로 일정한 수, 뭐가 더해서 이렇게 네모 안에 들어가게 오와 구를 알았어요? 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이씩 더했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그럴 때 요 일정한 수, 요 더하는 거를 우리는 뭐야? 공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차. 여러분 아셨죠? 여기서 공차가 뭐예요? 이가 되겠죠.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럼 이거를 예를 들어 만 번째 항을 구하라, 뭐 구만 번째 항 구하라, 그건 뭐예요? 저는 끈기와 인내의 가문의 후손입니다. 그래갖고 일, 사, 오, 칠 이런 식으로 하면 뭐예요? 세월아 네월아 하면 큰일 나죠. 그렇죠? 어떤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즉 대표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우리는 일반항이라는 말로 얘기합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여기에 어, 공차를 우리가 D로 표시한다면 이 두 번째 항은 뭐예요? 초항, 이걸 A라고 하고 A 플러스 뭡니까? D죠. 또 여기는 뭐예요? 두 번째 항에다 D를 더한 거죠. 여기는 세 번째 항에다 D, 여기는 네 번째 항에다 D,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 초항이란 말이에요. A, A 말이에요, 얘가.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예요, 이거는? 에이원 플러스 이디. 이건 뭐예요? 에이원 플러스 삼디. 이거는 뭐예요? 에이원 플러스 사디 이게 되죠. 어떤 특징. 우리가 기본적으로 초항은 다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두 번째 항은 D 앞에 일, 세 번째 항은 D 앞에 이. 그러니까 항, 그 남바에서 일을 뺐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특징이 나타났죠. n번째 항은 초항 플러스 이게 n번째 항 뭐예요? 삼이면 이가 되고 사면 삼, 오면 이, 사. 그래서 이게 뭐예요? n 마이너스. 이게 대표식 일반항 구하는 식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요 경우에서 대표식 일반항을 구하라 그럼 뭐예요? 초항 일 플러스 항수 마이너스 공차가 이라고 그랬어요. 이. 그러니까 요걸 계산하면 얼마죠? 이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얘가 다섯 번째 오 집어넣으면 십 빼기 일 구가 되고 네 번째 칠 빼, 팔 빼기 일 해서 칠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근데 여러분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이렇게 일일이 하는 것보다 이거 원리를 물론 알아야 돼요. 알았죠? 빨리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특징이 있어요. 뭐가 되죠? 여기 n 앞에, n 앞에 놓여있는 요 계수 d, 그게 공차를 얘기하잖아요. 만약에 n번째 항에다 공차가 뭡니까? 이죠? 그럼 이엔이 일단 되겠죠. 이렇게 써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일 집어넣으면 이인데 여기 첫 번째 항은 뭐예요? 일이죠? 그럼 이에서 얼마를 빼야 돼? 빼기 일. 그래서 금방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또 원리식도 기억은 해주고요. 여러분 아셨습니까? 자, 그러면 일반항 식 하나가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다음, 이 수열은 우리가 공부했을 때, 이 등차 수열을 공부했을 때 말이에요. 우리가 n번째 초항 플러스 항수 마이너스 공차. 자, 요거를 우리가 첫 번째 공부한 거고요. 알았죠? 표현은 여러 가지 할 수 있죠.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삼, 육, 구, 십이, 뭐 십오 이런 것이 나타났다면 이거의 특징은 뭐예요? 삼 엔이라는 얘기죠. 삼 엔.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항 삼, 일 집어넣으면 두 번째 항 이 집어넣으면 육, 세 번째 항 삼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네 번째 항 삼, 사, 십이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죠? 즉 이거는 어떤 함수 표현으로 우리가 얘기한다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뭐 F 함수라고 한다면 자연수에서 실수로의 대응이다 말이죠. 자연수로서 실수의 대응이야. 그러면 요걸 n에 관한 식으로 썼다면 이 자체는 뭐예요? 에프엔은 삼 엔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일반항식 우리 하나 에이엔 뭐 이렇게 얘기했다면 이번에 에프엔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알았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할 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이런 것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에프 원, 얘가 에프 이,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얘가 네 번째 이런 꼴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내 말 알겠어요? 이게 바로 여기서는 에이엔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수열 아까처럼 에이엔 한다면. 아셨죠? 자, 우리는 아 이렇게도 표현 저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확실히 여러분 아셨죠? 어, 오늘 일반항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별거 아니에요. 다음 우리가 하나만 더 우리가 봐봅시다.
어? 일반항 우리 공부했는데요. 등차수열. 자, A, X, B. 얘가 등차수열. 우리 등차수열 앞으로 이렇게 표시할게요. 요건 이제 영어에서 따온 거예요. 첫 글자만. 자, 얘가 등차수열이라고 했을 때 뭐예요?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과 같다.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에이엑스 비든 비엑스 에이든 이건 등차수열이라는 소리죠. 아, 왜 그럴까요, 선생님? 바로 뭐예요? 공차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공차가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공차는 뭐예요? A에서 X 뺀 게 아니죠. 나중항에서 앞에 있는 항 X 빼기 A가 되는 거죠. 또 여기에 공차는 뭐예요? X에서 B 빼는 게 아니죠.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 뺀 거죠. B 빼기 X. 그러니까 요거 이항식은 뭐예요? 이엑스는 A 플러스 B다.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아셨죠? 자, 이제 또 우리 체크한 친구 있죠? 벌써. 만약에 n번째 항, n 플러스 일 번째 항, n 플러스 이 번째 항, 얘가 등차 수열이다. 그건 뭐예요? 가운데 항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과 같다. 이렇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두 배는 n번째 항이랑 n 플러스 이 번째 항의 합과 같다. 그러면 뭐예요? 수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습니까? 또 이런 상태에서 이 x값이 이분의 뭐예요? A 플러스 B죠. 결론적으로 뭐예요? 이거는 등차 수열의 가운데 있는 등차 중항이라고 얘기합니다. 알았죠? 가운데 있는 항이다 이러죠. 어떻게 보면 산술평균이랑 비슷하게 돼 있어요. 나중에 물론 또 공부할 겁니다. 알았죠? 일단 여기서는 등차 중항이라고 여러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오늘의 공부의 핵심 뭐예요? 일반항 공부했죠. 등차 수열의 정의, 공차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죠? 그 다음 등차 수열의 조건에 대해서 얘기했죠. 여러분 잘하셨어요? <clears throat> 아, 미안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 수열을 에이엔이라 했고 두 번째 수열 비엔이라는데 두 수열 모두 등차 수열이다 그럴 때 요거 갖고 와라. 단 X와 Y는 다르다 그랬어요. 여러분 등차 수열 이것이 포인트가 되잖아요. 알았어요? 자, 개념 알면 돼요. 여기에 분자, 여기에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투라는 것은 이 에이엔의 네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 뺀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에이엔의 요거 수열 에이엔의 공차를 얘기해 주죠. 알았죠? 그 다음에 비 포 마이너스 비 쓰리라는 것은 요건 비엔의 수열에 다섯 번째 항에서 네 번째 항 뺀 거잖아요. 역시 비엔의 수열의 공차가 되죠. 이거는 비엔 수열의 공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아셨어요? 그러면 그러면 공차 어떻게 되냐? 이게 문자가 나오는데 숫자. 여기서 에이원이나 에이파이브나 비원이나 비포 몰라. 난 무슨 수인지. 이게 도대체 무슨 수인지 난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에 특징이 여기 X, 여기 Y, 여기 엑스와이. 얘네들은 뭐 양쪽에 좀 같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우리가 기준 잡아줘야 되겠죠. 알았어요? 그러면 공차는 뭐냐? 나중항에서 앞에 있는 y 마이너스 x인데 요 간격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 에이엔은 여기서 지금 일곱 개 항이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A 다섯 개, 양 사이드 두 개, 일곱 개. 그럼 요 사이 간격이 뭐예요? 여섯 개가 되죠. 육분의. 이게 결론적으로 에이엔의 공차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엑스, 와이가 같으면 안 되죠. 영이 되니까. 맞죠? 그래서 다르다라는 얘기가 된 거고요. 비엔의 공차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 풀으면. 여기는 총 뭐예요? 여섯 개 항이죠. 여섯 개. 요 사이 간격이 얼마예요? 다섯 개 발생되죠. 오. 나중항에서 앞에 항. y 마이너스 x. x에서 y 빼면 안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면 얘가 뭐예요? 분자. 여기들 분자가 되고 얘가 분모가 되는 거죠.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예, 지워지죠? 결론적으로 육분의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 값은 육분의 오다. 즉 이거는 공차의 정리를 여러분에게 물어본 겁니다. 여러분. 잘하셨죠? 이게 재밌지 않습니까? 숫자 아무것도 안 주어졌는데 <laughs> 숫자가 나온다. 여러분 정리싸움입니다. 알았습니까? 두 번째 한번 봐볼까요? 십오와 육 사이에 두 개의 수를 넣어서 등차수를 이룬다 그랬어요. 차례로 두 수를 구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건 뭐예요? 얘가 십오와 육 사이에 두 개의 수를 넣었다는 소리지 않습니까? 그럼 뭐예요? 여기에 공차가 등차수열의 공차는 뭐예요? 나중항 육에서 십오 빼고 이게 총 네 개잖아. 여기 사이 간격이 뭐예요? 이거 세 개가 나오죠? 삼. 삼으로 나눠준다는 거죠. 그럼 공차가 뭐예요? 마이너스 이거 구 나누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죠. 얘가 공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공차 갖고 더하는 거야. 마이너스 삼 더하면 십이. 또 이거는 마이너스 삼 더하면 구. 그러니까 십이야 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얘가 답이 되네. 조금 전에 문제 일 번이랑 거의 맥은 같지 않습니까? 공차. 알았죠? 공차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번 다지는 거죠. 그렇죠? 자, 세 번째 한번 봐볼까요? 여기에 등차 수열 두 개의 등차 수열에서 에이엔의 수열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비엔의 수열은 지금 이렇게 나와서 요거에 공통인수 교집합이지 말하자면 요거를 차례로 나열한 수의 일반항을 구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경우는 절대 여러분 당황할 필요 없어요. 여기에 먼저 딱 양쪽에 첫 번째 나타나는 공통된 수는 뭐예요? 그 공통인 거에 이 공통인 수열의 초항이 되겠죠. 그죠? 그럼 초항이 십삼이야. 응? 교집합인 요 초항이 십삼이 된 거예요. 알았어? 그럼 공차를 얘기해야 되잖아. 요거의 공차. 그죠? 요거의 공통인 거의 공차가 뭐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요 에이엔의 공차가 뭐예요? 에이엔의 공차 오죠? 오. 요 비엔의 공차는 뭐예요? 요 비엔의 공차는 얼마예요? 삼이죠. 그럼 오와 삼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 알았죠? 그래서 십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습니까? 자, 아까 일반항 금방 구한다 했죠? 그 공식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여기에 공차 십오. 얘가 뭐 N, N으로 나타난다면 일반항 에이엔에다 십오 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알았죠? 십오 엔. 그 다음에 일 집어넣어. 초항이니까 이거. 일 집어넣으면 십오잖아. 근데 십삼이라 했잖아. 십오에다 얼마를 더해지만 십삼이 됩니까? 빼기. 그러니까 얘가 일반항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셨어요? 공통인수의 대표식 일반항은 십오 엔 마이너스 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았죠? 아, 요거 에이엔 하면 안 되겠군요. 여기 에이엔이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 뭐 씨엔이든 디엔이든 뭐 그런 식으로 쓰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거 쓰지 않아도 되죠. 십오 엔 마이너스 이 공통인 거. 여러분 아셨습니까? 네네. 다음 네 번째 우리 한번 봐봅시다. 어, 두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그리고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등차 수열이 있다. 초항과 공차를 구하라. 이런 얘기인데 여러분 얘가 우린 중요한 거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다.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하나는 오가 나오고 하나는 마이너스 오 이런 얘기야. 절대값 오나 절대값 마이너스 같으니까. 그 실제로 오와 마이너스 오의 합은 얼마? 제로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얘기는 여기에 키포인트는 두 번째 이 수열을 만약에 이 수열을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라고 한다면 에이엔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라고 한다면 여기 두 번째 항이랑 여섯 번째 항은 제로란 소리예요. 여러분 알았어요? 여기서 그걸 뽑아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런 얘기. 알았죠? 다음 세 번째 항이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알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초항을 말하자면 A고 공차를 D라고 한다면 여기 계산은 뭐예요? 이건 A 플러스 D. 또 이거는 뭐예요? A 플러스 또 오디. 그죠? 제로. 그러니까 이에이 플러스 육디는 제로니까 A 플러스 삼디는 제로라는 식 하나가 나타났겠죠. 이거 일 번식이라고 할까요? 여기, 여기에서는 뭐예요? A 플러스 이디 마이너스. 얘가 두 번째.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죠. 여러분. 알았습니까? 연립방정식 여러분 다 알 수 있잖아요. 알았죠? 이거는 그냥 얘기해서. 공차가 일이고요. 초항. 초항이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겁니다. 알았죠? 얘가 초항. 얘가 공차. 특징. 이렇게 뭐 여러 가지씩 나왔다면 연립방정식이 나타나는 거야 아닙니까? 아셨죠? 여러분. 역시 바탕이 뭡니까? 요 조건 요런 얘기에서 아, 합은 제로구나라는 걸 하나 뽑아냈고, 그리고 바탕식은 뭐예요? 일반항식 아니겠습니까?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네. 괜찮죠? 네. 다음 여기는 이제 여백인데 하나를 얘기해 주려고 여러분 여백을 놨어요. 음, 우리가 우리가 이거 참고로 꼭 이걸 좀 기억을 해줘야 돼요. 등차 수열에서 등차 수열에서 우리가 항수가 항의 개수가 항 개수가 홀수개 있을 때와 홀수개 있을 때와 짝수개 있을 때의 어떤 특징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면 좀 나아요. 뭐 한 개 놓고 등차 수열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어, 홀수개 세 개 정도다 그러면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얘가 씨앗이 되는 거야. 그죠? 다섯 개다 그러면 요걸 바탕으로 A 마이너스 이디, A 플러스 이, 이디 이것이 들어가는 거고, 뭐 일곱 개다 그러면 요걸 또 바탕으로 A 마이너스 삼 디 양 사이드에 A 플러스 삼 디 이러면 되는 거죠. 알았죠? 뭐 D가 양수로 하면 얘가 제일 큰 거고 D가 음수로 하면 뭐야? 얘가 제일 큰 거고 뭐 그렇게 되잖아요. 말하자면 일, 삼, 오, 오, 삼, 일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니까. 알았죠? 뭐 그, 하여튼 특징은 여러분 큰 거에서 작은 거를 쓰든지 작은 거에서 큰 거 해더라도 어차피 등차 수열이야. 일, 삼, 오, 오, 삼, 일. 알았죠? 그것처럼. 자, 요 노는 특징은 얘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짝수개일 때는 뭐냐? 짝수개일 때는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네 개가 그렇죠. A 마이너스 삼 디, A 플러스, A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되게. 알았죠? 그 다음에 여섯 개면 뭐예요? 요걸 바탕으로 A 마이너스 오 디, A 플러스 오 디 그렇게 얘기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어요? 자, 홀수개일 때와 짝수개일 때 이 특징 꼭 여러분 한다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겁니다. 알았죠? 자, 어떻게 우리가 또 생각되나 한번 봅시다. 문제 오 번은 삼 차 방정식 x에 관한, 그럼 x 삼 차, 이 차, 일 차 이렇게 나오는 삼 차 방정식 요거에 세근이 등차수열이에요. 그럼 아까 뭐예요? 홀수개가 등차수열 좀 전에 얘기했죠? 그럼 여기에 뭡니까? 여기에 세근, 세근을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라면 이렇게 되면 되죠. 일대 상수 K 값 구하라 했어요. 뭐 D를 양수로 하든 D를 음수로 하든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알았죠? 자, 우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사용되는 거예요. 여기 근과 계수와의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여러분 수학왕티비 근과 계수 관계 저, 전에 한번 강의 찾아서 여러분 공부 음, 좀 헷갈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지역 한번 보고 또 여기 보면 one side하게 잘 뭡니까 이해가 될 겁니다. 아셨죠? 자, 요것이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봐볼까요? 식. 얘네들 다 더한단 말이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분의 이 차 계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다 더하는 거. 말하자면 A 마이너스 D, A, A 플러스 D, 얘가 삼 이거 되잖아. 요거 지금 뭐 삼 에이는 삼, A 값은 일 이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D, 일, 일 플러스 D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알파, 베타, 감마다 했을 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이런 얘기 했을 때 이거는 일 마이너스 D, 일 플러스 d. 예, 얘고 얘예요. 일 마이너스 d 제곱. 왜 그걸 했냐면 최고차 계수, 삼 차항 계수 일 차항이 나온 게 뭡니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의 합 아닙니까? 자, 최고차 계수분의 일 차항 이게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d, d 이렇게 돼서 일단은 d의 제곱은 얼마예요? 사 이게 되네요. 그죠? 그럼 공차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겠지만은, 자, 한번 좀 더 보겠습니다. 자, K가 구하라 해서 K는 뭐예요? 다 곱하는 거지? 알파 베타 감마. 이거 다 곱하는 게 뭐예요? 여기, 예, 얘네들 다 곱하는 게, 예? 요거 일이에요. 일 마이너스 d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 차항 계수분의 빵차항이지. 얘가 어, 굳이 뭐 d가 플러스 마이너스 해칠 필요 없잖아요. d의 제곱 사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k 값은 d 제곱 마이너스니까 삼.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것이죠. 또 어느 사람은 이런 방법이 있죠. A 값 일이다 그러면 어차피 여기 세 근 중에 근이 일 나왔잖아요. 그럼 x 값 일을 대입할 수 있죠. 달리한다면, 달리한다면 x 값 일을 대입하면 된 거죠. 대입하면 뭐예요? k 값 삼, 그게 금방 나올 수 있죠. 알았죠? 음, 이 식에다 대입하면 되죠. 근이니까. 잘 아셨어요? 자, 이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맞춰서 여러분에게 한번 설명한 겁니다. 잘 아셨어요? 네네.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 공부한 게 보면 우리가 삼 차 방정식 있고 이 차 방정식 있잖아요. 그죠? 자, 왜 그 얘기를 지금 할까요? 육 번 한번 봅시다. x의 사 차 방정식 이렇게 놓고 요거 네 개의 실근이 등차수열이다. 상수 m의 값 구하라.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왔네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네 실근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첫 번째 키포인트 일, 네 실근이 아까 뭐예요? a 마이너스 삼 디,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a 플러스 삼 디 이렇게 보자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네 개의 실근, 어차피 모든 홀수 차수라든가 짝수 차수, 어, 차수 방정식의 어떤 모든 근의 합은 모든 근의 합은 마이너스 그 최고차, 그럼 n차면 n차 항의 계수분의 엔 마이너스 일 차 항의 계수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 합은 뭐예요? 이 전체. 이거의 합은 결론적으로 첫 번째 한번 봐볼까요? 솔루션. 요거 모든 거 합은 얼마야? 작작 지워줘서 사 에이는 뭐예요? 어? 없잖아요. 삼 차항 계수 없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일분의 영, 영. 그러니까 A 값은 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우가 뭐예요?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디, 마이너스 d, 얘가 플러스 d, 플러스 삼 디. 자, 여러분 잘 이해돼요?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이제 걸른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러면 이 근이 이제 이렇게 됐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특징이 있죠.
이게 뭐 안 되게 문제 낸 건 아니잖아요. X에 관한 사 차 방정식인데 여기는 뭐예요? 사 창, 이 창만 있잖아요. 사 창, 이 창. 뭐예요? 시안에서 보면 이 차 방정식 형태가 되죠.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네들은 X값들인데, 얘네들은 X값들인데, 얘네들은 X값들인데, 얘를 X의 제곱을 만약에 T라고 한다면, T라고 한다면 저거는 뭐예요? T의 제곱, 이 식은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 티 플러스 m 이꼬르 제로라는 이 차 방정식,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알았어요? 그럼 요거의 두 근이 얼마? 요거의 두 근. T는 뭐예요? X제곱이죠. 그러니까 얘 제곱하라는 거예요. 얘는 구 디 제곱, 얘는 D제곱, D제곱, 구 디 제곱. 결론적으로 뭐예요? D제곱, 그러니까 구 디 제곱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두 근의 합 십 디 제곱은 십 디 제곱은 마이너스 이 창에서 일 창, 그러니까 삼 엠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요. 또 두 근의 곱 구 디 사 제곱은 일분의 M제곱 해서 연립방정식에서 여러분이 풀어주면 됩니다. 이건 시간상 여기다 안 쓰겠습니다. 알았죠? 답은 N값 육 이렇게 나옵니다. 알았죠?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라 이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 계수와의 관계. 꼭 우리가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이해되겠어요? 좋습니다. 어, 여러분 잘 우리가 화이팅 해주기 바랍니다. 이건 요거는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어, 또 하나 우리 형태를 우리가 한번 보면요. 어, 삼각형 얘기해서 요걸 또 좀 알아주기 바래요. 직각삼각형이 앞으로 나오면 직각삼각형의 세 변, 세 변이 나오면 말이죠. 세 변이 등차 수열이다. 이런 말이 나온다면요. 무조건 삼 디, 사 디, 오 디 이거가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세 변은 무조건 넓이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얘가 빗변이고 얘네들 밑변과 높이 관계 아닙니까? 십이 디 제곱에다 이분의 곱하니까 육 디 제곱. 이런 거 여러분 기억해 주면 여러분 남보다 좀 빨리 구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좀 이따 보여줄게요. 다만 왜 이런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자연수다라고 하면 이게 삼의 배수, 사의 배수, 오의 배수인 거죠. 알았죠? 그런 조건이었을 때. 만약 그 말 하지 않을 때는 뭐 삼 디, 사 디, 오 디 이런 개념이죠. 알았죠? 어, 꼭 정-, 정수라 보장 없으니까는요. 자, 여러분 이거가 나오는 과정은 뭐냐면 우리가 증명하면 아까 세 개가 등차수열이다는 뭐예요? A 마이너스 D, A 플러스 D, A 플러스 아, 좀 여기 여기 할까? A, A 플러스 D 이렇게 얘기해 줬잖아요. 그죠? 그럼 일, 삼, 오든 오, 삼, 일이든 등차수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걸 큰 거로 하냐? 얘를 큰 거로 한다면 D가 양수라고 하면 되고, 만약 D가 음수라고 한다면 얘가 빗변이 되는 거죠. 알았죠? 나는 양수라고 하겠어요. 양수라면 하면 뭐예요? 직각삼각형이라는 안에 뭐예요? 피타고라스 정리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A 플러스 D의 제곱은 A의 제곱, A 마이너스 D 제곱. 우리가 차근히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A 제곱, A 제곱 지워주자. 여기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디. 여기 플러스 D 제곱, 플러스 D 제곱 지우고, 여기 이에이디. 이렇게 돼서 결론적으로 이거 풀어주면 A 마이너스 사디는 제로. 그러니까 A가 영은 되는 건 아니잖아. 알았어요? 다 양수들이. 그러니까 여기가 제로가 되죠. A 값 사디. 이게 나오잖아요. 여기다 사디 집어넣으면 뭐야? 사디에 D, 삼디, 사디에 D, 오디. 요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남보다 여러분 빨리 구할 수가 있어요. 알았죠? 그게 바로 뭐예요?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직각삼각형의 세 변은 정수이고, 세 변이면 아까 삼의 배수, 사의 배수, 오의 배수라는 얘기네. 알았죠? 물론 이 말이 없다 하더라도 등차수열이란 말이, 아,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그 말이죠. 그거 했을 때 우리는 삼 디, 사 디, 오 디라고 그랬잖아요. 알았죠? 자, 여러분, 공, 요 문제는 고칠게요. 공차로 하지 않고 빗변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 빗변의 길이는 여기서는 오디가 되겠네. 오디 값으로. 알았죠? 그러니까 요거 넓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육 디 제곱이죠? 그럼 D 제곱은 사. 어차피 D는 양수니까 D 값은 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값은 십 이렇게 암산이 되는 거죠. 그렇죠? 또 스피드하게 정리. 빠른 애는 암산할 수도 있죠. 이게 오 디, 요 육 디, 아, D는 이구나. 양수니까 변의 길이가 어, 이 집어넣으면 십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셨어요? 네네. 자, 이제 끝으로 또 기하적으로 한번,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 뭐가 되냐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 말이지. 꼭지점 A에서 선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했을 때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가 순서대로 등차수열이 된다 했어요. 그럼 요 순서대로의 넓이의 비를 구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일단은 이런 거는 기하는 머릿속으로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일단 도형으로 나타내 봐줘야 돼요. 알았어요? 자, 나타내 보니까 한번 봅시다. 여기를 A라고 합시다. 구십 도 A, B, C. 자, 그러면 여기에 수선을 걷다 그랬죠? B, C에. 얘가 D. 이런 얘기 아닙니까? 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에이비디, 이 에이씨디, 여기서 전체 직각삼 에이비씨 이거는 뭐예요? 닮음이잖아요. 직각 외에 한 예각들이 서로 다 갖고 있어요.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알에이치에이 닮은 조건이죠. 닮음이랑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그 얘기합시다. 요거의 넓이를, 요거의 넓이를 에스 원, 요거의 넓이를, 넓이, 넓이를, 요거 에스 투, 얘가 에스 쓰리라고 한다면 그 순서대로 얘기했으니까, 알았어요? 결론적으로 여기서 얘기는 포인트는 뭐예요? 가운데항의 두 배는, 가운데항의 두 배는 양 사이드의 합과 같다. 이 에스 투 equal 에스 원 플러스 에스 쓰리. 자, 등차수열의 우린 조건에도 공부했잖아. 요것이 이루어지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이 문제 자체에서 뭐예요?
조각삼각형이잖아요. 요 조각삼각형, 요 조각삼각형 두 조각 합치면 전체 이거 삼각형 된다는 거. 그죠? 그러니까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 전체 에이비씨, 에스 쓰리. 뭐 요거 두 번째. 그래서 요거를 연립시켜서 생각해 본다면 결론적으로 이 에스 투는 뭐가 되겠어요? 이 에스 원이 돼요. 알았어요? 또 요거는 뭐예요? 삼 에스 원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대 이 대 삼이 된 거죠. 에스 원씩 지워져. 알았죠? 음, 그러니까 요 자체는 일 대 이 대 삼, 일 대 이 대 삼. 이게 된 거죠. 자, 두 번째는 어, 변. 아까 뭐예요? 닮음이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죠? 그럼 뭐예요? 닮음의 제곱비는 넓이비랑 같잖아요. 어? 닮음비의 제곱의 비, 길이의 제곱비. 그럼 뭐예요? 빗변을 기준 잡는 거지. 여기에서는 에이비 제곱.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에스 원의 제곱이라는 소리네. 일종의 에스 원의 제곱. 요 에이씨 제곱, 요거는 에스 투의 제곱이네. 에스 투의 제곱. 알았어요? 닮은 비의 제곱이 넓이비랑 같으니까. 또 비씨, 요거는 전체 삼각형의 넓이의 제곱, 에스 쓰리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 말 알겠어요? 여기 키포인트. 얘가 일 대 이 대 삼이어서 이 제곱이. 그러면 B는요, 에스 원 대 요, 요거는 아니 여기 에스 원 대가 아니야. 에스 원 제곱이 뭐랑 같은 거예요? 에이비 제곱인 거예요. 알았어요? 에스 투의 제곱은 뭐예요? 에이씨 제곱이 되는 거죠. 에스 쓰리의 제곱은 뭐예요? 뭐라고요? 뭐가 돼요? 비씨의 제곱이 되는 거죠. 여러분. 내 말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가 일, 이, 삼 이런 비가 아까 나왔으니까 뭐예요? 일 대 루트 이 대 삼이 되는 거죠. 알았죠? 그래서 여기가 일 대 이 자체가, 이 자체는 루트 이 대 루트 삼. 뭐 루트 일은 일이니까요. 알았죠? 여러분, 어, 오늘 여러분 등차수열의 일반항, 그 다음 등차수열 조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조화수열에 대해서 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